지나가던 길에 전단지 한 장을 획득했어요. 딱 보자마자 맛집 리뷰 본능에 이끌려 결국 음식점 앞까지 왔습니다. 연중 무휴인 쌀통닭집. 메뉴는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저는 후라이드 쌀통닭, 간장 쌀통닭 각각 반마리씩 주문했습니다. 참고로 아까 제가 주었다고 했던 전단지를 들고 가면 맥주, 음료, 웨지감자 중에 선택해서 무료로 먹을 수 있어요. 전 웨지감자를 선택해서 냠냠 했습니다. 식기류가 나왔지만 전 비닐 장갑을 끼고 먹었기에 필요 없었어요. 닭은 손으로 뜯어야 제맛이죠. 어쨌거나 하나씩 맛을 봤습니다. 후라이드의 경우 다른 통닭들이랑 맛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 간장은 단맛과 짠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양념이 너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왠지 밥이랑 같이 먹어야 할 듯한 맛. 말끔히 다 먹었지만 약간 아쉬움이 남는 식사였습니다.